오늘 본문에는 히스기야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므낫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므낫세는 히스기야의 신앙 부흥운동과 개혁의 결실을 허물어버리고 백성들마저 우상숭배에 빠뜨리는 데 선구적인 역할을 담당하며 유다 왕국을 돌이킬 수 없는 자리로 내모는 인물입니다. 므낫세는 무려 55년 동안 유다를 다스리게 되는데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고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한 제단을 세우며 아세라 목상을 만듭니다. 또한 므낫세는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했습니다. 일월 성신이란 해, 달, 별들을 가리키는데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앗수르로부터 일월 성신을 숭배하는 종교를 가져왔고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제사들을 드렸었습니다. 또 가나안의 종교 가운데는 자기 아들을 실제로 제물로 바치는 행위가 있었는데 므낫세는 이런 행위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또한 점을 보거나 사술과 요술을 행했고 신접한 자와 박수들을 중용하기도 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므낫세가 행했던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힌 것인데 하나님의 성전에 우상 제단과 자신이 만든 우상의 목상을 쌓았을 뿐만 아니라 성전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한 제단을 쌓았습니다. 본문 9절은 기록하기를 유다와 예루살렘의 주민들은 므낫세가 행한 이 모든 일들로 인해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게 되었는데 유다의 이 죄악들이 이전에 하나님께서 멸하신 모든 나라의 죄악들보다 더욱 심하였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유다를 그냥 두시지 않았습니다. 자녀의 죄악을 방치하는 아버지는 자녀를 사랑하는 아버지가 아니겠지요. 하나님은 유다의 죄악에 대한 대가로 앗수르라는 진노의 막대기를 드셨습니다. 이전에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가 이제는 므낫세가 다스리는 유다를 쳐들어온 것입니다. 결국 므낫세는 앗수르 군대에 사로잡혀 쇠사슬로 결박된 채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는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므낫세가 당한 고난은 그를 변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본문 12절은 므낫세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크게 겸손하다는 표현은 원어로 카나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역대기에서 강조하고 있는 주제 말씀인 역대하 7장 14절 말씀에 나오는 단어와 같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여기서 스스로 낮추다는 단어도 원어로 카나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 스스로 낮추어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자, 하나님께 겸비하여 기도하는 자의 죄악을 사하여 주시고 회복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본문에서도 드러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본문 13절 말씀처럼 결국 하나님은 므낫세의 간구를 들으셨고 그의 왕위를 회복시키셨습니다. 그 후 므낫세는 이방신들과 하나님의 성전에 놓았던 모든 우상들과 제단들을 제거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제단을 보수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으며 유다의 모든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만을 섬기라고 명령하였습니다. 므낫세는 하나님 앞에서 수많은 악행과 범죄를 저질러서 하나님의 진노를 발하고 훗날 바벨론에 의해 나라가 멸망하게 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역대 최악의 왕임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므낫세가 겸손하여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의 길을 돌이켰을 때 하나님께서 그런 그를 용서해 주신 것 역시 사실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얼마나 오래 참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신지를 알 수 있습니다. 므낫세가 범죄하였을 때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은 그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므낫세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징계하셨습니다. 또한 므낫세가 그의 마음을 돌이켜 크게 겸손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 그를 용서하시고 회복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므낫세에게 베푸신 사랑을 발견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주 범죄하고 실수하고 때로는 넘어지는 우리를 어떤 때는 징계하심으로 어떤 때는 오래 참으시고 용서하심으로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만나시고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